안녕하십니까. 공기업 전문 석세스취업아카데미 장원기입니다. 오늘은 어제 공고문이 나온 태권도진흥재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권도진흥재단은 현재 전북 무주에 있습니다. 본사가. 네. 태권도 협회, 여러분들이 이제 노려볼 만한 곳들이 체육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협회들을 두드려 볼 수 있습니다. 뭐 대한체육회와 국민체육진흥공단 뭐 이런 데는 좋겠죠. 근데 이제 워낙 인원을 적게 뽑다 보니까 국민체육진흥공단 같은 경우는 과거에는 좀 많이 뽑았습니다. 뭐 한 100명 가까이도 뽑고 막 이랬는데 요즘에는 인원이 완전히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체육인재들은 체육으로 가고 싶은데 갈 수 없는 입장이다. 이렇게 봐야죠. 그렇다면은 사실 이제 체육과 관련된 이렇게 태권도진흥재단, 태권도협회 뭐 이러한 부분들을 좀 노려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각 종목별로 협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공개적으로 뽑는 데가 있습니다. 사실 저희도 우리 학원에서도 태권도 협회 한 명 지금 근무하고 있습니다. 뭐 태권도 협회 같은 경우는 돈이 많아서 정말 괜찮습니다. 따라서 태권도진흥재단도 아주 좋은 기업입니다. 여러분들이 합격만 될 수 있다라면. 또 하나 전북에 계시는 분은 무주에서 평생 근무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진짜 괜찮겠죠? 전국에서 근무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무주에서 근무한다라는 거 큰 메리트죠. 그래서 올해는 지금 이렇게 총 10명을 뽑는데 일반 경쟁, 일반 행정과 홍보 이렇게 뽑는데 제한 경쟁은 이제 전산 건축 안전관리 콘텐츠 지도자, 그리고 일반 행정의 장애를 한 명 뽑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일반 행정은 경영, 그리고 행정, 행정학과도 나와도 되고요. 그리고 법학도 다 적용된다라는 것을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경영학과를 나왔거나 행정학과를 나왔다, 또한 법학과를 나왔다, 지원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전직렬 서류 통과가 되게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은 2차가 사실 별게 없습니다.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1차 서류 전형이 태권도진흥재단에 합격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고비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 불성실 작성자는 무조건 불합격 처리를 하고, 더 나아가서는 뭐 정성껏 쓰신 분들은 최대 서류 전형에서 30점을 인정해 주겠다라는 얘기고, 교육 이수는 경영, 행정, 그리고 법학을 이수하신 분들 중에 학점, 몇 학점이면 됩니다. 그 자세한 거는 태권도진흥재단에 들어가셔가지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경력자는 경력까지 인정해 주고요. 외국어 990점이 10점을 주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뭐 980점, 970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씩 내려가겠죠. 네, 차등 적용을 해주겠다 이 얘기입니다. 컴활 1급과 사무자동화도 10점으로 인정하고 컴활 2급도 그다음에 워드 프로세스도 아마 인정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이제 점수가 내려갑니다. 한국어 1급, 1, 2급, 그다음 한국사 10.1 인정해서 총 100점에서 110점, 최대는 110점입니다. 왜 그러냐면 뭐 나는 이제 취업보호 대상자다 이러면은 이제 또 10%의 가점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제한 경쟁에서 전산건축 안전관리 콘텐츠 지도자 이 분야는 일반 행정의 장애를 빼고요. 전산은 정보처리기사, 빅데이터 분석기사 등 이상이 있어야지만 지원 자격을 주어진다라는 겁니다. 또한 건축은 건축기사 이상입니다. 건축 뭐 산업기사가 아니라 건축기사 이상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안전관리는 안전관리 산업기사 이상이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콘텐츠 지도사는 청소년 지도사나 국제 태권도 사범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지원 자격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태권도진흥재단은 아주 중요한 요소가 인성검사입니다. 인성검사에서 적부를 따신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2차 필기전형에서 일반 경쟁에 있어서는 인적성 검사만 필기시험을, 이것도 온라인 검사입니다. 그러면 인적성 검사라는 것을 여러분들 잘 모르실 거예요. 이거는 이제 과거에 인적성, 그다음에 적성 검사 이런 식으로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전신입니다. 직업기초능력평가의 전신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장 기본적으로 언어, 수리, 그리고 아마 인적성 검사이기 때문에 도형까지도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 상황 판단까지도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뭐 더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 저한테 뭐 개인적으로 질문 주세요. 그러면 인적성 검사에서 무엇을 공부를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제한 경쟁은 잘 들으십시오. 제한 경쟁은 뭐 제가 정확하게 공고문만 보고 판단하는 겁니다. 제한 경쟁은 인성검사만 온라인으로 보는데 이 인성검사만 합격하면은 3차 면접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어요? 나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런 것도 있구나. 과거와 아주 유사한 그렇게 채용하는 기업도 있구나라는 걸 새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실 제가 요즘에 유튜브를 하는 과정 중에 모든 기업인데 사실은 정말 2명, 1명 뽑는 데는 못 올리고 있습니다. 거기까지 올리면 제 몸이 지금 성취를 못합니다. 왜? 공기업이 거의 800군데입니다. 800군데를 다 어떻게 올립니까? 1년 내내 올리려면은 365일.
일요일까지 다 해서 365일 하루에 두 기업씩 올려야 됩니다. 그러면 한 번에 몰리게 되면 올릴 수 있겠습니까? 못 올립니다. 여러분 이거 공고 보고 1시간, 2시간 안에 정리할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어떤데 여기 뭐 태권도 진흥재단이다 이런 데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간단하게 공고문이 나왔으니까 알아볼 수 있겠지만 웬만한 데 막 열 몇 페이지씩 돼 있는 데는요. 공고문을 정확하게 분석하는 것도 시간이 많이 걸릴 겁니다. 그거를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껴주기 위해서 제가 아주 필요한 요소들만 이렇게 기업 설명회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자, 제한경쟁, 전산건축 안전관리 콘텐츠 지도사는 필기시험 아예 없습니다. 인적성도 없습니다. 인적성도 없기 때문에 인성검사만 통과되면은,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 같으면은 네, 플랫폼 회사에 막 이쪽 저쪽 정보 조사를 할 겁니다. 인성검사가 어떤 유형인지. 제가 인성검사 코칭도 해드립니다. 뭐 크게는 내가 20만 원도 받습니다. 뭐 실제로 그렇게 해서 인성검사 통과되신 분들 많습니다. 제가 네이버 지식인에서 요즘에는 거의 다 인성검사만 답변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계속 인성검사만 질문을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인성검사 코칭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뭐 심리학 박사 정도 돼야 되는데 전 심리학 박사 아닙니다. 저는 제 능력을 갖고 있어서 우리 학원생 인성검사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 3차 면접. 3차 면접은 경험 면접, 인성 면접과 상황 면접입니다. 이 상황 면접 중요합니다. 저희 학원에서는 상황 면접을 총 2시간씩 3번 강의를 진행합니다. 이거 안 해놓으면 판단력 흐려지고 인성검사에 떨어질 가능성 높고, 또한 3차 인성면접에서 상황 질문을 합니다. 자, 이런 겁니다. 지원단님, 우리 태권도 진흥재단에 입사됐는데 상사가 불법적인 일을 시킨다면 어떻게 행동하실 거예요? 이거 진짜 잘못 대답하면 계속 꼬리 물으면 됩니다. 제가 유튜브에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일주일 좀 뜸했던 것은 LH 면접, 실전 면접을 진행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 오늘 1시에 끝났습니다. 모두 끝나고 LH가 지금 면접에 돌입됐죠. 어제서부터 진행이 됐습니다. 따라서 끝나는 관계로 인해서 제가 지금 다시 업로드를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모든 유튜브를 다 서치해 보신다면 여러분들의 공기업에 합격할 확률은 아주 높아질 겁니다. 또한 저는 신문스터디 그룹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일 중앙일보 저녁 6시에 줌 무료 강의를 진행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입해서 들어오시면 누구나 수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공기업 합격을 위해서 목을 매신다면 그리고 공기업 정보가 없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석세스취업학원 이 번호 010-7676-2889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무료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유료 상담도 있습니다. 자, 이 강의를 잘 수강하셨다, 그리고 공감된다, 도움됐다 라고 생각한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건 기본이시죠? 감사합니다.